명령 확인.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명령 확인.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그렇게 하죠. 명령 확인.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명령 확인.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아, 뭐야, 씨발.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작업 끝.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SCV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작업 끝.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사령관님. 작전 준비 완료. 사령관님. 가자. 작전 준비 완료. 좋았어. 예, 대장님. 예, 명령만 내리십시오. 전투 준비 완료. 예, 명령만 내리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전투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대장님. 전투 준비 완료. 한바탕 놀아볼까?
미스터로디오님 어서오세요.
명령을 내리시죠. 전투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사령관님 완료. 못 치겠는데요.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내리시죠. 사령관님, 명령을 내리시죠. 전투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준비 완료. 사령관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알겠습니다. 명령 확인. 전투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아,
전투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걱정하지 마, 개새끼야.
좋았어. 명령을 내리시죠. 가자. 명령을 내리시죠. 자, 가자, 가자.
걱정하지 마라, 개새끼야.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만 내리십시오. 자, 가자, 가자.
진짜 갑니다.
좋았어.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뭐래?
작전 준비 완료.
쓰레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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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붙이면 이렇게 된다. 이렇게 된다. 개새끼야.
붙어볼까요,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대기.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멍청이 새끼. 이 새끼. 이 새끼.
붙어볼까요, 송이? 사령관님, 전투 준비 완료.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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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명령만 내리십시오. 한바탕 놀아볼까?
나가, 나가, 나가,
듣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사령관님, 한바탕 놀아볼까?
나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 완료.
나가.
붙어볼까요, 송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것도 짓고 나가.
사령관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만 내리십시오. 전투 준비 완료.
나가. 나가.
명령을 내리시죠.
<laughs>
명령을 내리시죠.
나가.
예, 명령만 내리십시오. 예, 대장님. 사령관님, 준비 완료.
어.
명령만 내리십시오.
나가. 뛰지 말고. 대충.
명령만 내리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사령관님, 자, 가자, 가자.
응, 나가.
명령을 내리시죠. 전투 준비 완료.
나가. 응, 나가세요.
가자. 듣고 있습니다.
나가라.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사령관님, 작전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예, 대장님. 한바탕 놀아볼까? 전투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ROGUEG라레님 어서오세요.
명령을 내리시죠. 가자. 한바탕 놀아볼까? 자, 가자, 가자. 좋았어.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만 내리십시오. 완료. 자, 가자, 가자. 준비 완료. 가자, 가자. 대기 중. 명령만 내리십시오. 예, 대기 중.
아, 나가.
예, 명령만 내리십시오. SCV 준비 완료. 대기 중. 한바탕 놀아볼까?
조금만 뭐해. 안 통해. <laughs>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전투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나가.
명령을 내리시죠. 전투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대추하지. 대추하지.
사령관님, 전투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사령관님, 완료. 사령관님, 예, 대장님. 전투 준비 완료.
이걸
명령만 내리십시오.
나게, 나래, 나가, 나가, <laughs>
명령 확인. SCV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그렇게 하죠.
나가, 나가세요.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나가, 안 통해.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예, 사령관님. 명령 확인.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사령관님. 예, 내리십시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예, 사령관님. 사령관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대기 중. 예, 대장님. SCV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나가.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작업 끝. 작업 끝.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못 치겠는데요. 작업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대기 중.
자, 가자, 가자.
전투 준비 완료.
자, 가자, 가자. 가자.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레이스 출격 대기 중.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SCV 준비 완료.
레이스 출격 대기 중. 대기 중. 벡터 계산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좌표를 보내십시오.